뭐야? 탑, 야, 우르곳이든 뭐든 알게 뭐야. 씨, 어차피 모데 해야 돼. 어차피 모데 해야 돼. 피오라네. <laughs> 아, 시뻘건색으로 갈까? 그래 그래. 지옥의 모데카이저라는 거야. 지옥화 아닌가? 그대로인가? 왜 색이 좀 푸르게 바뀐 것 같다? 원래 이렇게 노란색에 금 번쩍번쩍하지 않았는데? 야, 이거 야, 스킨 이쁜데? 원래 모데카, 지옥 모데카이저 이랬나?
어? 누구인가?
아, 가면 나도 망해. 걔. 아, 나도 망해. 아, 정글. 아, 시댕 이게 맞아? 아, 아, 짜증. 아, 근데 여기. 아유, 아유. 정글 병신새끼. 예, 치간 관련템들 다 팔백 원으로 통일됐어. 아, 표식이 왜 자꾸 여기로만 뜨냐. 헤헤, 맞았지롱. 응, 또 맞았지롱. 응, 또 맞았지롱. 이 싸가. 응, 또 맞았지롱. 계속 맞아라. 이 싸가지 없는 놈. 어, 내 우리 정글은 아니, 팀원보다 그냥, 그냥 정글은 우리 정글 왜 이래? 정신병 말기들밖에 안 보여. 우리 정글 어디가 내려간다. 일 코 신화템 안 간다고요? 그냥 와드다.
릴리아랑 같이 가지.
꺼져! 꺼져!
한 칸만 더 먹게 해줘라 진짜 제발.
Nope.
아! 아니! 무슨 신의 장난인가? 모베드 무비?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야, 나 신화급 턴 떴다, 이거 떴다. 떼다 이제다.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피오라. 공골로 갑니다. 아, 걸린 거 일 번 레인, 일 번 레인. 푹! 까비. 에이씨. 나! 어우, 나이스. 이 정도면 나쁘게 안, 나쁘지 않게 컸단 말이지. 요럴 때는 우, 우주의 추진력. 이. 아, 드디어 대, 어, 이리 와! 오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여기까지. 이렇게 짤질하면은 내가 이겨, 이거. 어우, 피읍 달달한데? 이거? 마치 일 코어로 총검을 가는 그런 느낌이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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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이거 다 내려감, 다 내려감.
아! <laughs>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거? 헤르메스? 왜 이렇게 단단해, 저거 우르곳. 알것. 아, 이거 마법 고서였으면 이겼다. 인정. 아다! 우르곳 대기 새끼? 하지마.
어, 너무 싸해보이는데?
아, 쉣. 궁 왜 안 써졌지? 아우, 베인 약올라. 야, 저걸 잠들는, 아. 어? 아니, 더블, 더블 눌렀어! 저 새끼 저거 또 십오 기기 하다가 좀 어느 정도 되니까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 싸가지 없는 놈. 정글 싸가지 없는 새끼들. 응.
아유.
오.
야, 가자. 이거. 와, 이거 내셔라도 갈까? 공속 개답답하긴 하네. 하이! 쫓아가세! 나이스. 끝났네. 어이, 뭔, 뭐, 뭔 판정이야, 이거. 뭔 판정이냐, 이거.
어, 달달하고.
어, 자, 자, 자. 아하! 아, 드디어! <laughs> 모데로 이겼다. 근데 모데 너무 힘들다. <laughs>